집이라곤 없는 깊고 깊은 산골. 여주인공 소피아는 자신의 목적을 위해 몇 년 동안 사람이 살지 않은 대저택을 일 년간 전세로 구합니다. 웃돈까지 쥐어주며 비밀을 지켜달라고도 당부해 놓습니다. 장소가 준비된 소피아는 시가지에서 한 남자를 만납니다. 그의 이름은 솔로몬. 마법서 아브라멜린을 가지고 의식을 치러 수호천사를 불러내고 죽은 영혼과 대화를 나누게 해주는 오컬티스트입니다. 미리 통화를 했던 둘은 잠깐의 미팅 후 대저택으로 이동합니다. 장소로 이동한 솔로몬은 대저택이 적합한 장소인지 살펴보고 난 후 의식을 치르고자 하는 목적이 무엇이냐고 묻는데요. 소피아는 이루고 싶은 사랑이 있다고 대충 거짓말을 해버립니다. 대답을 들은 솔로몬은 사랑을 이루려는 사적인 목적은 의식에 맞지 않는다며 의식 진행을 거부하게 됩니다. 결국 의식을 치를 수 없다며 돌아가는 기차역에 나와 있는 두 사람. 의식을 꼭 치러야만 하는 소피아는 다시 진실을 이야기합니다. 자기에겐 한 아들이 있었고 자신의 실수로 아들이 죽었다고, 그 아이의 음성을 다시 한번 듣고 싶다고 말합니다. 마음이 동한 솔로몬은 왜 아까는 거짓말을 했느냐며 이제는 그러지 말라고 당부하고 둘은 다시 저택으로 돌아옵니다. 아브라멜린 의식은 힘든 여정입니다. 며칠 동안 자지 못하고 먹지 못하는 것은 물론이고 섹스 의식까지 치러야 합니다. 육 개월에서 길게는 팔 개월까지도 진행되고 집 밖을 나가서도 안 된다고 하니 기본적으로 식량에서부터 페인트, 붓, 테이프, 촛불 등 의식에 필요한 물건도 미리 사놓습니다.
모든 준비가 끝난 날 저녁, 호숫가에서 두 사람이 바람을 쐬는데요. 솔로몬은 여기서 몇 가지를 확인합니다. 그중 독일어를 할 줄 아냐는 질문에 소피아가 그렇다고 대답하자 즉시 솔로몬은 나무를 깎던 칼에 자신의 손을 베입니다. 독일어를 할 줄 안다고 대답한 것이 거짓 혹은 부정확한 대답이었던 것입니다. 두 사람이 만난 날 의식의 목적이 무엇이냐는 질문에 소피아가 사랑이라고 대충 대답한 것도 거짓 혹은 부정확한 대답이었고 거기에 솔로몬이 반응했던 겁니다. 이제 의식이 시작됩니다. 의식은 각각 다르게 구성된 세 개의 방에서 치러집니다. 며칠간 한자리에서 생리현상까지 해결하며 주문을 외우고 앉아 있어야 하고 추운 집에서 찬물을 끼얹는 것도 감수해야 됩니다. 그렇게 의식은 쉬는 날 없이 진행되었고 치욕스런 섹스 의식도 치르게 됩니다. 그러자 하나 둘 천사의 대답이 나타나기 시작하고 둘은 희망을 갖습니다. 그렇게 며칠 후 더 이상의 진척이 없자 소피아는 솔로몬에게 짜증을 내게 되는데요. 솔로몬도 뭔가 의심이 들어 진짜 진실이 무엇인지 그녀를 추궁합니다. 그러자 다시 한번 그녀는 목적을 번복합니다. 장난삼아 아브라멜린 의식을 행하던 십 대 소년 일곱 명에게 아들을 빼앗겼으며 그들에게 복수를 하는 게 목적이라고 말했죠. 솔로몬은 당연히 크게 화를 냅니다. 신성하지 못한 소원은 의식에 맞지 않습니다. 그러나 진행 중인 의식을 멈출 수는 없습니다. 멈추게 되면 두 사람은 영원히 이 대저택에 갇혀버리기 때문이죠.
결국 솔로몬은 소피아를 정화시키는 의식을 치르는데요. 그것은 그녀를 죽음까지 몰고 갔다가 깨우는 혹독한 의식이었고, 그렇기에 깨어난 그녀는 솔로몬에게 화를 내게 됩니다. 둘이 다투는 과정에서 솔로몬은 부엌칼에 옆구리를 찔리게 되는데요. 솔로몬은 그것이 의식이 잘 되어 간다는 신호라고 좋아합니다. 소피아에게는 점점 더 강하게 신호가 나타나는데요. 의식을 계속 진행해줄 솔로몬은 상처 악화로 병약해져만 갑니다. 복수를 하고 싶다는 소피아의 소원, 그 소원은 과연 순수한 걸까요? 그리고 솔로몬은 과연 그녀의 소원을 들어줄 수 있을까요?
Mommy. Mommy, please, are you there?
그 결과는 영화 다크송, 저주의 시작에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Mommy! It's fighting!